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당사 전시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회사는 지금 주력으로 지금 2차 전지 관련 온도 제어 장치, cooling, heating 시스템 전문 업체입니다. 그 기타 또 산업 장비용으로 전문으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마 오시기 전에 저희 회사의 관계자분들께서 이미 좀 알고 아마 오셨을 것 같은데,
네.
저희 회사는 지금 2차 전지 관련 온도 제어 장치 업계에서는 뭐 가장 메이저 업체로 30여 년간 제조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 예.
아, 혹시 이 장치 좀 볼 수 있을까요, 한번?
네네네.
Okay, so they are one of the major players in this field, one of the major companies that produces this type of equipment for secondary batteries. And we will take a look at the equipment. Okay, 한번 보여주세요.
예. <laughs> 예. 이번 전시에 뭐 여러 업종 분야로 나왔지만 특히나 이제 두어 가지가 개발해서 이번 전시에 출품했는데요. 지금 요 장비 두 군 같은 경우가 주로 반도체 2차 전지용으로 이번에 개발해서 출품하게 됐습니다. 특히 요 장비는 two 채널 인버터 냉각기라고 전력비 절감을 30에서 40% 정도 save할 수 있는 장비인데, 거기다가 채널을 two 채널에서 온도 제어를 한 장비에서 두 온도를 각각 제어하는 장비고, 또 온도 정밀도도 0.2도 편차 내에 제어하는 아주 고정밀을 요구하는 장비 또 제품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Okay, so here we are looking at an air-cooled chiller, which can be used for semiconductors and batteries. And what's special is that it has two channels.
예.
So that's one of the main factors of this equipment.
네, 예. 예.
Okay, 다음 한번 볼까요?
예. 이쪽으로 한번 보시죠.
아, 되게 많네요, 여기.
예. 저 장비가 산업 기계 장비용이라면 장비용뿐만 아니라 결국 환경이 중요합니다. 환경 조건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특히 공장 내 또는 clean room 내에 온도 제어, 습도 제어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 조건이 충족돼야만 기계 장비나 제품의 quality를 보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 상품 출품된 장비류가 공장용 냉난방입니다. 보통 보면은 공장용 냉난방이 에어컨 형태로 들어가는데 대용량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요 장비는 전용 장비로서 좁은 공간에 100평, 200평, 또는 300평 작은 공장 내에 패키지 타입으로 해서 온도 제어, 냉각, heating, 습도까지 제어하는 공장용 전용 장비로 이번에 출품된 기종입니다.
Oh, okay. So this is an AC system for industrial use. And what's special is that it can not only heat and cool, but it can also control for moisture, for example, which is very important for those environments because, for example, in a clean room, moisture is also a very important factor that you have to control for. Okay.
예, 설명 아주 잘해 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요 부분들은 그릴 타입이지만 이 장비는 같은 조건이지만 더 큰 대용량,
아,
공장 내에 10m씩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반대편까지 넘어가는 그런 일반 산업 공장용이죠.
네.
그리고 이 top 타입은 그 전시장이라든지 또는 그 강당, 이런 또 그 공연장 이런 대공간에서 사용하고, 그리고 그 장비 자체가 사이즈가 작습니다.
아하. 네.
작기 때문에 그 공간 활용적인 측면에서 이 장비가 아주 유용한 거죠.
Oh, okay. So this is basically the big version of what we just saw. This could be used at a huge exhibition hall, at the concert hall. So this is really for all those major, major halls.
예, 감사합니다.
Okay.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이쪽 장비 한번 보시죠. 요 장비 세 가지 기종, 여러 기종 중에 세 가지만 출품이 되는데, 요 장비는 2차 전지 생산 공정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장비입니다. 주로 그 2차 전지 필름, 그 압연 라인, 또 코팅 라인의 장비를 heating하는 장비, 온도를 승온시켜서 유지하는 경우, 또 온도를 냉각해서 유지하는 경우.
아, 네. 아,
그리고 지금 요 장비는 요즘 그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경우에 그 CO2 탄소 규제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차후에는 냉매가 들어가는 일반 그 프레온가스 계열의 냉매가 들어가는 부분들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발해서 R404B 신냉매를 적용한 거죠.
아,
그래서 요 장비가 이번 출품함으로써 미국 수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저희 회사가 선두에 나서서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 일본에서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 일본과 같은 시점에서 지금 출품한 기종입니다.
아, 그렇군요. So here we can see that they really have all types of equipment. We saw a heating unit, a cooling unit, and also one thing that stands out is that all of their equipments are, or a lot of them are eco-friendly as well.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나요? 이제 장비 많이 봤는데 앞으로 어떤 계획 있나요?
예. 예, <laughs> 저는 저희 회사가 30여 년 됐는데 제가 창업 멤버이자 그 회사의 부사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책임감을 갖고 이번 전시회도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근간 미국의 상황들, 관세 관련된 부분들, 또 비자 관련 문제 때문에 상당히 여러 문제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도 거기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입장이죠.
음. 음.
그래서 그것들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품질이라든지 장비의 어떤 타사가 못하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제조를 해서 미국에서 구매를 해 갈 수 있도록 거꾸로 우리가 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우리 걸 사갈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려고 연구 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Yes. So because there are right now a lot of problems in the American market and political problems, it has not been easy lately, but they're trying their best to really offer the best services and make it possible for the clients to purchase the equipment and provide the best service possible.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앞으로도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